안녕하세요. 저는 강효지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다양한 이제 예술 활동을 하는 사람이고요. 이렇게 공연이 끝나고 나면은 그냥 이렇게 뭔가 저는 사실 관람도 굉장히 큰 예술 창작 활동이라고 생각해서 에너지를 받으면서 관객이 이제 직접적으로 참여를 안 하더라도 함께 만들어가는 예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마칠 때 혹시 저희들한테 궁금하신 점이나 좀 나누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생각하시는 분들 오늘은 나 혼자만의 추상적인 아니면 뭔가 구체적인 건지 모르겠지만 해석의 세계에 잠기고 싶다 이런 분들은 나가주셔도 <laughs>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하고 이렇게 대화를 잠깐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남아 계셔서 잠깐 대화를 좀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요. 강효지 선생님도 돌아가시고 네? <laughs> 네, 우선 너무나 훌륭한 숨 2번과 첼로 연주와 마지막 연주해주신 이현지 선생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숨 원작과 그 다음에 네 번째 작품 같이 연주해주신 이현지 선생님. 그다음에 세 번째 작품에서 이제 오디오 비주얼 이현지 선생님, 이현지 선생님. 그래서 지금 프로그램 시트를 읽으시는 분도 계시고 안 읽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네, 이렇게 저는 사실은 막 설명하고 이런 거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긴 해요. 하는 게 좋을까 안 하는 게 좋을까. <laughs> 그래서 좀 설명은 최소화하지만 여러분들이 근데 거꾸로 물어보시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면서 또 여러 가지 수수께끼를 풀어보는 시간도 가지면서, 저는 항상 아티스트 토크 시간을 갖는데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말씀들 많이 해주셔가지고 정말 소중한 시간으로 생각하고 늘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뭔가 이거는 조금 해주시고 싶은 말씀도 괜찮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마이크가 준비되어 있으니 누가 혹시 궁금하시거나 손을, 저요는 드는 것 같은데 있으실까요? 없으신가요? <laughs> 너무 갑작스러운 질문에. 네. 아, 여기 계시다. 네. 저희 4명 아무한테나 질문. 아, 역시나 항상 어린이가 <laughs> 입니다. 누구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누구신가요?
영화초등학교 1학년 강영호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이 무엇인가요?
남자분 목소리가 궁금해요.
남자분 목소리가 궁금하죠?
안녕하세요.
이런 목소리예요.
네, 감사합니다. 남자분 목소리가 신비로웠나 봐요. <laughs> 또 뭔가 궁금하신 점, 뒤에.
예, 공연 너무 잘 봤고요. 혹시 저는 뭐 잘 모르는데 저 타악기 연주하시는 분이 저 빨간 천 아래에서 이렇게 쭉 계속 계시면서 이렇게 꿈틀거릴 때 북청사자 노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혹시 그런 원형의 아이디어가 있으셨는지, 뭐 아니면은 다른 아이디어라면은 좀 이렇게 생각한 그 세 사람 간에 뭐 이 사람은 예를 들어서 뭐 철수, 영희 뭐 <laughs> 그런 식의 원형이 있지 않았을까, 그게 궁금합니다.
일단은 만든 사람으로서 말씀드리고 뭐라 그럴까, 실현하신 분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 20개의 그림처럼 생긴 이제 보는 악보라고 제가 만들어봤는데 거기에 보면은 요번에 해석하지 않은 곳에 뭐가 있냐면 신 4명이 나오고 거기에 이제 불의 신이 용의 신이고 그다음에 대지의 신이 있고 그다음에 물의 신이 있어요. 그래서 그 용의 신과 대지의 신과 물의 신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해석이 그 보는 악보를 하는 과정 안에서 어떤 하나의 그 악기인 것처럼 좀 많이 녹아들어 있는 상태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장 중에 하나에 웅크리고 나오는 것이 시작이다. 이런 이제 말로 되어 있는 그림이랄까 뭐 어떤 그런 게 있어서 저희가 이제 서로 다르게 웅크리고 나오는 장면이고, 이런 게 많이 거치면서 거치면서 이제 한지를 이제 붉은 한지까지 이제 가게 됐는데, 그죠? 중간에 스토리도 많아요. 한지 옷을 입으려고 했다가, 그죠? 여러 가지가 있고, 북청사자 노름은 저는 누가 저한테 이제 왜 뇌영상 이런 거 하냐고, 뭐 art and tech를 좋아하냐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답하기를 저는 뇌영상 장치랑 국악기랑 똑같다 이런 얘기를 <laughs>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에게는 새로운 도구이고, 근데 국악기는 조금 뇌영상하고는 이제 다른 쪽으로 새로운 도구인데, 그 선생님이랑 리허설할 때 전혀 국악이 아닌데 국악 같은데요, 막 이런 장면도 있었어요. 근데 전혀 뭐 부정적인 긍정적인 어떠한 평가도 없는, 그래서 지금 좀 국악적인 느낌을 받으셨나 봐요. 해석하신 분의 말씀.
네, 저는요, 우선 불의 신을 맡았기 때문에 빨간색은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저 친구는 빨간 불의 기운이고요. 저는 아직 태어나지 않는 이제 불씨에 불과했던 거죠. 그래서 저기를 뚫고 일어나서 불씨를 점점 불태우고 마지막까지 이렇게 불이 활활 타오르고 다시 대지의 신께서 저를 잠재우고 이런 과정을 표현한 연주였습니다. 저는.
조금 이제 저는 이런 자리도 좋아하고 음악학자분들이랑 얘기하는 거 좋은데 자기 자신이 잘 안 보일 때가 있는데 선생님의 모든 이런 동작이나 구음이나 평소 말씀하시는 것도 그런 어떤 한국적인 색채가 진짜 강하셔가지고 선생님은 그냥 불을 표현했을 뿐인데 사실 굉장히 한국적인 그런 해석이 당연히 녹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 춤 사이나 움직임 사이들을 보면 그게 보이실 것 같아요. 충분히.
<laughs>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 없으신 분 이렇게 네.
저는 되게 세 분이 어떻게 만났을까 이 시작부터 조금 궁금하거든요. 어떤 계기로 만나고 어떻게 어울려졌으면 좋아, 이렇게 상상을 하고 이렇게 만나기 시작하셨는지 아니면 만나고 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나가셨는지 그런 스토리가 좀 궁금해요.
아니, 저도 뭐 가장 중요한 건 항상 사람이라고 생각, 누가 하느냐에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일단은 숨, 원이라고 저는 부르고 싶지 않고 숨이라는 작품이 20년 전에 제가 저 친구 어디 갔죠? 아, 이 친구 없네요. 아프리카 그 친구를 만나면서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거의 생명처럼 느껴질 정도의 짐승 털이 그대로 있는 큰 덩치의 이제 친구를 만나서 그 친구라고 굉장히 오랫동안 동고동락하면서 만든 작품인데 일단 그 작품을 장구로 초연했어요. 헝가리에서. 그리고 다시 독일로 돌아와서 그 둔 혹은 둔둔이라고 부르는 악기로 이제 다시 연주를 했고, 한국에 와서 그 최솔이라는 연주자가 장구로 굉장히 많이 여러 군데에서 좀 해주고 뭐 외국에서도 해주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제가 최양준 선생님을 알게 된 거는 제 다른 작품 같이 연주하면서 알게 됐는데 엄청 훌륭하신 연주자라는 걸 알고 있고, 그래서 제 숨이라는 작품을 한국에서 원래 악기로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분이 오셨다는데 이제 귀한 악기인데 저희가 빌려서 이제 하게 됐고, 최명주 선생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딱 요거를 원작 원래 악기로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선생님 많이 이렇게 굉장히 떠올랐고, 우리 굉장히 완벽하게 현란한 연주를 했던 또 최소리 연주자랑 또 다른 어떤 색채가 있지 않을까? 또 우리 4번 이렇게 할 때도 또 같이 하고 이래서 말씀을 드려서 이제 해주셨는데, 제가 조금 이분의 연주를 보고 작곡가인 저도 뒤에가 즉흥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선생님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좀 억울하실 수 있다. 뒤에가 즉흥처럼 보인다. 근데 제가 즉흥처럼 보이게 하라고 하긴 했거든요. 정말 이런 연주자는 세상에 없을 것 같은 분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리듬을 전부 다 외워서 마치 즉흥인 것처럼 아주 여러 사람이 저한테 즉흥이에요? 이렇게 <laughs> 물어봐서 제가 미리 말씀드려요. 네. 또 우리 이현지 선생님은 제가 또 우연치 않게 이 너무나 소중한 친구라서 숨 원작 악보를 선물로 줬어요. 사인해서. 아무것도 안, 정말 학생일 때. 이거 너무 나한테 소중한 건데 이렇게 주고 싶다고. 그래서 사인해서 줬는데 이렇게 외국살이 조금 해보신 분 아시겠지만 진짜 맨날 이사 다니고 뭐하고 막 이렇게 A3 큰 걸로 줬는데 그걸 안 버리고 들고 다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와서 그거를 첼로로 좀 써달라고. 근데 저 곡을 첼로로 쓰면 큰일 날 것 같죠. <laughs> 그래서 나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나한테 의미가 없다. 작곡가로서 의미가 없으니까 이현지를 표현하는 곡을 써보자. 그래서 굉장히 같이 또 아프리카 친구랑 썼듯이 이현지 첼리스트와 함께 많은 그렇죠? 대화와 영상통화 멀리서 해갖고 통해서 만들었어요. 저희 세 명 여기는 안 궁금하신가 봐요. <laughs> 무대 안 올라오셔서. <laughs> 네.
저는 별로 준비되지 않고 올라올 생각도 없다가 올라오라고 했고, 제가 그냥 짧게, 저는 궁금하시지 않으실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집에 갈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laughs> 언제 가나 뭐 하실 텐데, 제가 옆에 했던 거는 그냥 아까 선생님께서 쓰고 계시던, 강사님께서 쓰고 계시던 이 머리에 있던 오비랩에서 개발한 뇌에 있는 혈류를 계속 checking하는 거를 계속 쏘고 있었고요. 아까 영상이 솔직히 계속 보시면서 몰랐을 수도 있는데 아까 그 영상들 나왔던 것들이 실제로 계속 움직이거나 이 밝기가 조절되거나 아니면은 거기에 있던 글씨체들이 계속 변화하는 게 계속 선생님의 심정 변화에 영향이 계속 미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계속 신호를 보내고 있고, 근데 뭐 얘기 안 하면 모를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laughs> 이런 프로그램 노트에 있었을 수도 있고 그 내용이 써 있었나 프로그램 노트에? 약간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았는데 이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헤어밴드가 아니었다. 되게 이쁘게 헤어밴드 아까 이렇게 하신 건데 헤어밴드가 아니었다. 그 전자장비로 이렇게 무선으로 연결돼서 그거를 실시간으로 하고 싶다는 일념하에, 그렇죠. 다 얘기하고 이제 제가 또 도와드리고 이래서 그런 그 모르는 비하인드에 있었던 씬이 있습니다.
역시 이렇게 불친절한 사람과 친절한 사람 <laughs> 네. 궁금하신.
하나 둘 하나 둘. 안녕하세요. 예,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 제목이 숨 내면의 풍경인데 여기 바로 옆에 네.
네네.
숨, 내면의 하고 풍경은 이제 알겠는데 숨은 어떤 식으로 이게 드러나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숨이 우리가 관객으로서 어떤 거를 같이 공감하면 좋을지. 네.
근데 질문이 프로그램 4개가 다 숨인 거 알고 질문하신 거.
네네.
<laughs> 아, 네.
제목은 다 숨인데, 네.
아, 그 질문 되게 신선해요. 내면의 풍경 알겠는데 숨을 모르시겠다 그러셔가지고.
네네.
<laughs> 의도, 저는 작곡가의 의도라는 게 참, 그게 참 <laughs> 어려운 질문인데, 일단 저도 많이 이렇게 질문도 받기도 하고, 일단 연주자들하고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연주자들도 많이 질문하니까, 숨이 왜 숨이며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저는 이제 숨을 불어넣는다 할 때 그 숨도 생각했어요.
어떤 의도이신지.
그래서 이제 숨을 불어넣음으로써 처음에 생명이 생겼다, 뭐 이런 거를 해서 어떤 생명의 생명 그 자체, 또 생명이 태어나는 과정, 뭐 이런 것들이 숨 원에서는 굉장히 많이 안 보였을 수도 있지만 <laughs> 네, 그렇게 많이 표현이 된 것 같고, 그러면 왜 나머지는 2, 3, 4냐 이렇게 생각했을 때, 그리고 이제 저의 20년의 시간이 지나고 나서의 또 숨이 많이 다른 것도, 이 세계도 많이 변했고, 더 무시무시한 곳이 되고 더 엉망진창이 되는 것도 있고, 굉장히 전쟁도 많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제가 여성으로서 사는 시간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그냥 어떤 사람이었는데, 오히려 이제 20대를 넘어서면서 아, 여성으로 사는 거구나 나는, 그런 어떤 그런 것들, 또 그래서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사실 이현희 첼리스트를 프로그램으로 모르셨지만 생각하고, 그러면 숨이 뭐냐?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하다가 물 속에서 쉬는 숨처럼 좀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물 속에서 숨을 못 쉬는데 그래도 쉰다. 굉장히 그런 불가능한 숨이지만 쉰다. 그거 사실 그 3번에서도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이게 사실 제가 추상화 해주세요. 그래서 많이 추상화가 됐는데 심지어 여기다 쏘니까 정말 처음까지 뭔지 모르는 수준의 추상화가 돼버렸는데, 이렇게 다크한 배경만 계속 나오는데 그래도 눈이나 어린아이나 아름다운 장면이 나왔으면 좋겠다. 계속 제가 그거를 바랬고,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 있다. 그래서 그런 우리가 너네를 이기든 지든 짓밟히든 짓밟든 그거랑 아무 상관없이 우린 여기 있어. 이런 그런 거 다 저는 숨이라고 보고, 그 숨이라는 한국 단어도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영어로도 이 연주의 제목은 브레스라고 제가 번역했지만 영문 그냥 곡 제목은 숨 1, 2, 3, 4고. 네. 숨 4도 설명해 드려야 되나요? 숨 4는 어느 정도 숨 3하고 비슷하게 시작했어요. 글로만 이렇게 돼 있, 막 글로 쓰고, 나는 되게 글로 작곡하고 싶은 사람인가 봐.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제가 굉장히 철학적으로나 도구적으로나 많이 쓰고 이제 변환 계속 하다가 그림을 그리고, 그래서 거기서 더 변환할 수도 있지만 딱 마치고 가져가서 이제 혼날 각오를 하고 끝입니다. 그래서 드렸더니 두 분 다 기절하시면서 재밌겠네요. <laughs> 굉장히 훌륭한 연주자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해서 숨 3하고 4는 보시기에는 극과 극처럼 보이지만 같이 공연하도록 저는 의도, 만약에 의도가 필요하셔서 했습니다. 네.
대답 되셨나요?
대답이 되셨을까요?
저 드리고 싶은 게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은데 팜플렛에 사진, 아니, 그림 6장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 그림이 저희를 만났을 때는 사실은 20장 주셨어요. 그런 그림이 20장 정도 있는데 이걸 해야 되는데 하면서 다 보여주시는데 아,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절충안을 내세웠는데 작곡가님께서 각자 3장씩 고르자. 그 중에 3장씩 골라서 어떤 걸 골랐는지 랜덤으로 서로 확인하자. 어떤 사람은 겹친 사람이 있고 안 겹치는 사람은 아까 제가 장구 혼자 쳤잖아요. 그럼